야, 승희야.
음.
저 십삼 씨는 해변보다 사막이 낫지 않냐?
어차피 이동 시간 얼마 안 걸리니까 가서 결정하는 걸로 하자.
오케이. 조약동 좀 패스하고. 면.
여기 자료 뽑았어요.
어. 야, 수고했다.
저기가 호주예요?
응, 안 가봤지?
네, 아 진짜 멋있다. 아우 나도 저런 데 좀 데리고 가주지 감독님.
널 왜 데리고 가 임마. 제작비 아껴야지.
승희야.
왜?
돈줄은 얘 가지고 있는 거 모르냐?
밥 먹으러 가자. 배고프다.
아우, 어떡하냐? 난 약속 있는데.
너 임마 뭐 오자마자 약속이 있냐?
감독님! 난 약속이 없는데 배도 고프고
그럼 뭐 먹을래?
아무거나요. 제가 이것저것 다 사드릴게요. <laughs> 여기저기 막 다니시느라고 되게 힘드셨죠? 이렇게 몸이 허하실 때는요, 삼계탕이 최고예요.
먹자. 왜 그러고 봐? 먹어.
아니, 이제 감독님이 화도 안 내고요. 옛날처럼 잘해주니까 너무 좋아서요.
임마 내가 언제 화를 냈... 먹어라.
예? 아까
이리 줘봐. 네가 삼계탕 먹는 법을 모르는구나. 자,
그렇게 먹는 거예요?
음, 미리 뼈를 다 발라내면 그 사이에 다 식거든. 내가 개발한 방식이다.
아, 근데요, 감독님.
음.
옛날에요, 저희 집에 어떤 손님이 민박을 했었는데요. 우리 엄마가 삼계탕을 끓여줬었거든요.
근데?
근데요, 그분이요, 됐다 맛있게 먹었다면서 십만 원짜리 수표를 줬거든요. <laughs> 되게 이상한 사람이죠.
너 어떤 미친놈이냐?
<laughs> 그러게 말이에요. 아니, 삼계탕 보니까 그분 생각이 나네요.
웃기는 놈이네. 야, 먹어.